자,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Implicit derivative에 대해서 정리를 할게요. 여기다 써주면 여기 보시면 자, Implicit Derivative 이거예요. 이건 뭐냐면은 우리가 간단하게 말해서 예를 들어서 y는 이엑스 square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오다. 그럼 이거를 y prime을 구하시오. Y에 대해서 어, differentiation 또는 derivative를 구하라는 얘기죠. 그러면 y를 d over dx 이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즉 우리가 흔히 많이 쓰는 dy over dx죠. 그럼 얘는 이 곱하기 요 left side는 y고 right side가 x에 대한 식으로 돼 있으니까 그냥 x에 대해서만 하면 돼요. 이 곱하기 x제곱은 투 엑스 플러스 삼 곱하기 x를 derivative 하면 일, constant는 영, 정리하면 사 엑스 플러스 삼. 이거 간단하죠. 근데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되는데 문제는 이렇게 편리하게 문제가 간단하게 계산하기 편하게 나오지 않는단 말이죠. 친절하게. 이렇게 안 나오고요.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 거야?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X cube 플러스 x 제곱 곱하기 y 플러스 y cube equal 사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면 곤란해지죠. 왜? Y equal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어서 없단 얘기야. 이거는 불가능해. 이런 경우 어떻게 하느냐? 이런 경우 하는 방법이 implicit derivative라고 하죠. 그러면 이거를 보시면 x에 대해서 derivative 하는 거니까 전부 다 이걸 씌우는 거예요. D over dx, 얘도 d over dx, 얘도 d over dx, 얘도 d over dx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여기가 얘는 같은 variable이니까 그냥 하면 돼요. 원래 하는 방식으로 더하기. 얘는 product rule, 앞에 거 derivative x제곱을 derivative 하면 투 엑스, 앞에 거 derivative 곱하기 뒤에 거 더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derivative. 그러면 y를 d over dx를 해줘야 돼요. 얘도 마찬가지로 y cube를 d over dx를 해주는 거고요. 해줘야 되고요. 얘는 제로가 되고요. 그럼 얘는 그대로 놓으면 되고 문제가 안 될 것이고 얘는 얘도 이엑스와이 쓰면 되고 얘가 문제죠. 얘가 요놈 요거 요거는 무슨 말이야? 여기서 보충으로 써주면 y를 d over dx, x에 대해서 derivative 해야 되는데 이건 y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y를 y에 대해서 d over dy derivative 할 수 있죠. 근데 얘가 돼야 되니까 dy over dx를 곱해줘야지 같아지는 거죠. 단순하게 생각해서 단순하게 생각해서 얘 곱하기 얘를 해야지 얘가 결과적으로 cancel되고 d over dx가 남, 나온다, 남는다 그런 뜻이에요. 그럼 여기서 이런 개념인데 여기서 이렇게 그러면 y를 y에 대해서 derivative 하면 그냥 일이죠. 일 곱하기 dy dx가 되는 거죠. 그래서 쉽게 말해서 x에 대해서 derivative를 해야 된다. variable이 x가 아니다. 그럼 자체적으로 얘를 derivative 한 다음에 dy over dx를 곱해주면 돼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x제곱 곱하기 일 곱하기 dy over dx가 되고요. 더하기 얘는 y cube 삼 곱하기 y 제곱이죠. 이것도 마찬가지 dy over dx를 뒤에 붙여줍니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가만히 보니까 dy over dx가 여기 있고 여기 있잖아요. 그럼 dy over dx에 대해서 정리해야 되니까 이거를 capital A, 대문자 A라고 생각해도 돼요. 그럼 만약에 A라고 우리가 생각을 한다. 그럼 어떻게 정리돼? A 앞에 곱한 coefficient 계수가 x제곱 더하기 삼와이 제곱이잖아. 그죠? A라고 바꿔서 쓰면, 생각하면 곱하기 A 있고 두 개는 오른쪽으로 보내야지. 그러면 negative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가 되니까 A 곱하기 요놈이 요놈이니까 A는 얘 나누기 얘, 얘 over 얘 하면 정리하면 답이 되겠죠. 그러면 A 있고 요렇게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over x제곱 더하기 삼와이 제곱. 따라서 우리가 뭘 A라고 놨어? dy over dx를 A라고 놓은 거잖아. 결국은 dy over dx가 얘가 답이 된다. 그런 얘기죠. 알겠죠? 하나만 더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간단한 거 x제곱 더하기 삼 엑스제곱 y cube 더하기 y는 사다. 이걸 해볼까요? 어떻게 돼요? 그럼 바로 합시다. 얘는 이엑스가 되고요. Derivative 하면 전체 세, 전체를 전부 다 d over dx를 하는 거예요. 그럼 이엑스 플러스 얘는 삼 곱하기 product rule 앞에 거 derivative 투 엑스 앞에 거 derivative 곱하기 뒤에 거 더하기 삼 엑스 제곱 x square 곱하기 y cube를 derivative 하는데 y cube를 어디에 대해서? x에 대해서 derivative 한다. 그럼 어떻게 한다고? 한 번 더 설명하면 y cube를 d over dy, y 같은 문자에 대해서 같은 variable에 대해서 derivative 한 다음에 dy over dx를 곱해줘야 말이 된다. 따라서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derivative, 얘가 이거잖아. 이거란 말이야. 그럼 얘는 뭐야? 삼 와이 제곱이지. 삼 와이 제곱을 한 다음에 뒤에 곱하기 뭘 붙여줘? 그렇지. dy over dx를 붙여주면 된단 말이야. 얘도 마찬가지. y를 derivative 하면 일이지. 근데 뒤에 뭘 붙여줘? 일 곱하기 dy over dx를 붙여주는 것이 equal constant는 제로가 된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찾아야죠. 뭐를? Dy over dx가 여기 있고 앞에 곱한 coefficient 여기 있고, 그죠? 정리해줘야 되니까 마지막으로 어떻게 해줘야 돼? 그러면 여기서 요걸 가만히 보면 삼 엑스 제곱 곱하기 삼 와이 제곱은 구 엑스 제곱 y 제곱이죠? 그럼 구로 합시다. 바로 어떻게 돼? 구 엑스 제곱 y 제곱 플러스 요것도 있었지 아까 일 곱하기 dy over dx는 나머지 넘겨야죠. 두 개 오른쪽으로. 오른쪽 넘기면 negative 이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 cube. 따라서 결론적으로 dy over dx equal 어떻게 정리하면 돼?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 cube over 요거 뭐 밑에 쓰면 끝나는 게임이 구 엑스 제곱 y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해주면 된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하고 끝냅시다. 간단하게 y equal 코사인, 아, y equal 말고 그냥 저걸로 합시다.
코사인 x제곱 y cube 더하기 y equal 칠 엑스 이게 있다고 칩시다. 그럼 이걸 하면 코사인을 derivative 하면 마이너스 사인, 일단은 마이너스 사인 x제곱 y cube가 되고요. 곱하기 그 다음 chain rule. Chain rule은 뭐야? x제곱 곱하기 y cube의 derivative, 이걸 곱해야지, chain rule을. 그죠? 플러스 그다음 y y는 뭐가 된다고? 일 곱하기 d y over dx는 칠 엑스는 칠이 되죠. 그럼 이제 이걸 해야지. 마이너스 sin x제곱 y 세제곱 곱하기 요거 해야지. Product rule. x제곱 앞에 거 derivative 이 엑스 곱하기 y cube 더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y cube를 y 세제곱을 derivative 하면 삼 와이 제곱에다가 곱하기 dy over dx를 붙여줘야 되겠죠. 플러스 dy over dx는 칠. 요게 되겠다. 그럼 얘가 얘 곱하기 얘 더하기 얘 곱하기 하니까 이거 하나하나 곱해 들어가야 돼. 이렇게 정리해야지. 그럼 요 앞에다 곱한다. 그죠? 마이너스 negative 있으니까 negative 이엑스와이 세제곱 곱하기 sin x제곱 y 세제곱. 그 다음 얘 곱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있으니까 삼 x제곱 y제곱 곱하기 sin x제곱 y 세제곱 곱하기 dy over dx 플러스, 그죠? 그 다음 요거 있죠? Dy over dx equal 칠. Dy over dx는 일 곱하기나 마찬가지야. 그러면 여기 가만히 보니까 dy over dx가 여기 있고 여기 있잖아. 그럼 곱한, 곱한 숫자가 얘가 있고 일 얘가 있죠. 그거에 대해서 정리해줘야지, 마지막으로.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 여기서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y제곱 곱하기 sin x제곱 y 세제곱 플러스 일 곱하기 dy over dx 있고 나머지 다 넘기면, 오른쪽으로 넘, 넘어가면 칠 원래 있었고 플러스, 그죠? 요거 넘어가야지. 이엑스 y 세제곱 곱하기 sin x제곱 y 세제곱 요게 되겠죠. 따라서 다 됐죠? Dy over dx는 뭐 over 뭐가 되냐면은 여기서, 그죠? 크게 봐서 얘 곱하기 dy over dx가 이거니까 얘 나누기 이거죠. 그럼 numerator 전체는 얘가 올라가겠죠. 분자에 칠 플러스 이 곱하기 xy cube 곱하기 sin x제곱 y 세제곱, 그죠? over 얘는 밑에 내려가죠. 전체가 마이너스 삼 곱하기 x제곱 y제곱 곱하기 sin x제곱 y 세제곱 플러스 일이 답이 되겠다. 자, 오늘은 이 정도로 합시다. 앞으로 이제 자주 짧게 짧게 해서 토픽마다 설명을 계속 올릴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